첫 번째 조준선은 대괄호 조준선입니다. 양쪽 괄호 안에 점이 있는 형태로 기존의 점 조준선보다 옆에 괄호가 있어 더 잘 보입니다. 단점은 중앙 점보다 괄호 쪽으로 시선이 가서 은근히 상대를 맞히기 어렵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다음은 국밥 조준선인데요. 딱 심플하게 중앙만 표시되어 있어 헤드 적중률이 좋습니다. 단점은 일단 저의 노안이 온 눈이 아닌가 싶은데요. 저 조준선 보다가 너무 작아서 모니터와 키스할 뻔했습니다. 다음 조준선은 나뭇잎 조준선입니다. 일반 십자 조준선보다 두툼한 것이 맛이 좋아 보입니다. 실제로 사용해본 결과 일반 십자보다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중앙이 어딘지 잘 모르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네 번째 조준선은 햄버거 조준선입니다. 일단 이 조준선 귀엽습니다. 귀엽고 조준선이 좀 큰 편이라 노안이 온 저 같은 사람에게도 잘 보이는 조준선입니다. 단점으로는 이게 크다 보니 거리가 먼 교전 시 불리합니다. 다음은 꽃 조준선입니다. 이 조준선은 여루씨 픽 조준선인데요. 가운데 부분이 진해서 조준선이 잘 보이고 가운데 구멍으로 머리가 쏙 들어와 좋은 것 같습니다. 단점은 크기가 커서 잘 보이지만 그만큼 중앙이 어딘지 감이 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이 조준선을 썼을 때 조준선을 보고 맞히기보단 감으로 맞히는 느낌이 컸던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는 음파 조준선인데요. 처음에 이 조준선을 보고는 왜 음파 조준선인지 의아했는데 인게임 안에서 사용해보니 딱 깨달았습니다. 특이하고 집중이 잘 되는 것이 장점이고 단점으로는 개쫄싹됩니다. 일곱 번째는 반투명 조준선입니다. 이 조준선은 가운데 잘 보이는 빨간 색상의 사각형이 있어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일반 점 조준선과 다르게 겉에 십자 투명선이 있어 기존에 작아서 안 보이던 점 조준선의 단점을 보완해주어 좋았던 조준선입니다. 단점은 점 조준선을 쓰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조준선 자체가 크다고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덟 번째는 챔피언스 조준선입니다. 이 조준선은 일단 지존 간지입니다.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준선이 가장 안 맞았습니다. 간지는 나지만 내 에임은 간지랄이었습니다. 다음은 미니언즈 외눈 조준선입니다. 사실 미니언즈 사진 보고 있다가 닮아서 붙여보았습니다. 은근 닮았죠? 이 조준선은 저의 픽 조준선입니다. 이게 잘 맞을까? 처음엔 의아했었는데 플레이해보니까 이 조준선이 가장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크기가 커서 집중이 잘 되고 가운데 점이 있어서 헤드 맞히기도 비교적 쉬웠던 것 같습니다. 단점은 크기가 커서 작은 조준선을 쓰시는 분들께서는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조준선은 카메라 렌즈 조준선입니다. 이 조준선의 장점은 가운데 점이 반은 불투명, 반은 투명으로 되어 있어 헤드가 중앙에 들어오는지 더 쉽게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단점은 이게 생각보다 얇아서 비슷한 색 배경과 겹쳐지면 진짜 잘 안 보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조준선 추천 10이었습니다. 모든 조준선은 댓글에 코드 남겨놓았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